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7월의 하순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무척 무더웠고 습한 날씨 속에서 오늘 잠깐 동안 쉼을 쉴 수 있는 선선한 날씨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내일을 알지 못하는 많은 날씨와 환경 속에서 우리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도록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 특별히 새로움과 능력을 간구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잘했던 것, 우리가 승리했던 것에서 우리보다 먼저 기뻐하시고 칭찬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넘어졌을 때, 엎드려졌을 때, 약하고 연약해서 범죄했을 때 책망하지 않으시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용서한다 말씀하시며 아버지 일으켜 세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게 하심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처럼 이제는 우리의 허물에서, 우리의 연약함에서 완전히 돌아서서 새로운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새롭게 창조된 세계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한 뜻이 계셔서 우리를 아버지 이곳 미국 땅에 불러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모와 사랑하는 사람들과 연인과 친척들에서 멀리 떨어져서 이곳에 우리가 살던 지구의 정반대편인 보스턴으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외로웠기 때문에, 너무나 경쟁이 치열했기 때문에, 육체가 연약하기 때문에, 물질이 빈곤했기 때문에 우리가 시험 들고 낙심하고 아파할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그러나 그런 모든 고통 속에서, 답답함 속에서, 연약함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육신이 연약해서 넘어졌을 때 오래 참으시고 새롭게 할 수 있는 힘과 용기와 회개의 마음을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심령 깊은 곳에부터 우리를 더럽혔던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며 그 새로움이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육신을 새롭게 하고 환경을 새롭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둘러싼 모든 질투와 미움과 시기의 사슬들이 끊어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둘러싼 모든 유혹과 억압의 사슬이 끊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를 둘러싼 모든 억압의 사슬은 이미 끊어졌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자유함을 놓였는데도 여전히 옛 모습으로 돌이켰던 그 불쌍한 모습에서 이제는 완전히 돌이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참으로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것, 멋진 것들이 너무나 많아서 때로는 움츠러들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천하보다 귀한 것이 한 영혼이요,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한 영혼이 천하의 천국의 천사들도 기뻐하는 것이라 믿고 나아가는 우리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부족하지만 묵묵히 하나님 사역하는 개척교회 목회자들과 특수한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군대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일터에서 그 모든 곳에서 사랑을 나누고 말씀을 증거하는 모든 사역자들과 평신도 사역자들, 하나님의 성도들을 주께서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있는 곳은 다 다를지언정 그들이 하나님께 손을 들어 간구할 때 응답하시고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 그들 부모와 가족들과 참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데 주여, 그들의 만남이 다시 이루어질 때 우리 주님 만나는 것처럼 기뻐하며 아름다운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방학과 졸업을 맞이해서 우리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 전 세계에 퍼져 있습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온전한 곳에서 거룩한 곳에서 믿음이 성장하며 그들의 하고 있는 모든 땅이 굳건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미혼인 형제 자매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유혹과 변화가 많은 시대에 하나님께서 예비된 짝들을 알아보며 서로 아름다운 교제, 거룩한 교제, 아름다운 축복이 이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축복된 가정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한상에 둘러 먹고 마시며 자녀의 웃음소리가 담밖에 넘치는 그런 복된 가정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취업과 진학 때문에 고민하는 많은 사람들, 주여 학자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들의 인생의 진로가 하나님께서 강건히 붙들어 주셔서 평탄하고 온유하며 능력과 승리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안다고 하지만 자기 신념과 자기 판단으로 그릇된 길을 달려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멈춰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무더위 속에 뒤돌아보아 자신의 삶이 얼마나 각박하게 살았던 것을 뒤돌아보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와 새로운 삶과 새로운 휴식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